서울대 반도체 공동연구소가 88년에 개소해서 올해 31주년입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역사의 산실인 이곳에서 토론회를 갖게 되어 그 의미가 더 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글로벌 1위를 유지 중이나 시장 규모가 메모리 반도체의 2배 이상인 시스템 반도체 분야는 세계 시장 점유율이 3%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최근 4차 산업혁명, 또 비대면 경제 가속화에 따라서 시스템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5G 통신, 인공지능, 고성능 컴퓨팅, 또 자율주행 등 분야에서 시스템 반도체 수요는 더욱 증가할 것입니다. 특히 시스템 반도체는 다품종 소량 생산이라는 특성과 연구개발 중심의 경쟁력이 중요하다는 점에서 벤처 스타트업이 기존 틀을 깨고 글로벌 시장을 선도할 가장 벤처스러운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부는 시스템 반도체 분야 중소기업을 집중 육성하기 위해 빅3 혁신 창업 패키지를 도입하는 등으로 중점 지원 중에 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분야는 50개사를 선정하여 작년부터 올해까지 창업 사업화 자금, R&D, 융자 등 총 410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이 기업들은 지원 1년 만에 매출 33%, 고용 31%를 증가시키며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벤처 투자도 19년 대비 20년 실적이 260%나 증가하는 등 민간 투자자들도 그 가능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오늘 자리에 함께 해주신 퓨리오사 AI 기업이 세계 최고 권위인 AI 반도체 성능 경연대회에서 절대 강자로 불리는 엔비디아를 제치고 그 경쟁력을 인정받은 기쁜 소식도 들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분야의 척박한 여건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에 다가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열정과 도전 정신에 경의와 감사를 보냅니다. 정부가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 대한 지원을 확대해 나가고 있지만 현장의 어려움이 여전히 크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이 높고 안정적인 판로 확보가 어려워 위험 부담이 매우 큰 분야입니다. 정부의 정책이 대기업이 주도하는 파운드리 분야에 집중되어 있다는 현장 의견도 가볍게 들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토론에서는 중기부가 그간 현장에서 주신 의견들을 모아 마련한 정책 과제들을 말씀드리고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크게 세 가지 정책 방향을 설정하고 분야별 과제들을 고민했습니다.
첫째, 반도체 설계 초기 분야 부담을 완화하여 팹리스 창업을 촉진하고자 합니다. 둘째, 대기업 파운드리 등과의 협력으로 중소 팹리스 시제품 등의 원활한 생산을 돕고자 합니다. 셋째, 대중견기업 등 수요기업과의 협력 플랫폼을 조성하여 중소 팹리스의 판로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 부의 이러한 정책 방향이 알맞게 설정되었는지 또는 보완할 사항이 무엇인지 이 밖에도 건의할 사항들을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면 정책 수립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제 별명이 칠승사이다입니다. 이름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속이 좀 뻥 뚫리는 그런 사이다 같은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